네, 정말 이 감쪽같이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랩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이십사 FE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에스이십사 에프이가 출시되자마자 구매해서 거의 이 개월 정도 사용하면서 다양한 경험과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장단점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곧 있으면 에스이십오 시리즈가 공개되고 출시되는데요. 두 모델 중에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전작인 에스이십삼 FE 대비 영 점 삼 인치 더 커진 육 점 칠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요. 이 정도의 크기는 에스이십사 플러스와 동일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후면 글라스는 고릴라 글라스 빅터스 플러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작인 에스이십삼 에프이에는 고릴라 글라스 파이브였는데요. 드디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 디자인이 전작 대비 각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솔직히 이게 그냥 보면 에스이십사 플러스라고 착각이 들 정도로 흡사합니다. 두 모델을 바로 비교해봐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같습니다. 물론 베젤 차이 때문에 화면을 켜게 되면 구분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하단부의 이 스피커 홀도 에스이십사 시리즈와 동일하게 변경이 되었고요. 후면을 보면 블루 색상입니다. 이번에 나온 색상 중에서 블루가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 후면 표면도 유광이지만 고급지게 잘 뽑았고요. 삼성이라는 이 로고 자체도 튀지 않게 은은하게 잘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 테두리도 이 측면의 색상과 동일하게 적용해서 고급지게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크기는 가로가 전작 대비 영 점 삼 밀리미터 더 좁아진 칠십칠 점 삼 밀리미터이고요. 이 세로 길이는 전작 대비 무려 사 밀리미터나 더 길어진 백육십이 밀리미터입니다. 두께는 전작 대비 더 얇아진 팔 밀리미터이고요. 그리고 무게 역시 전작과 동일한 이백십삼 그램입니다. 그리고 이 그립감은 에스이십삼 에프이보다 폭이 더 넓어지고 측면이 직각이어서 그런지 전작 대비 조금 떨어집니다. 물론 이 손이 큰 분들은 크게 뭐 상관이 없겠죠. 다음은 실사용성입니다. 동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확실히 전작 대비 영 점 삼 인치나 더 커져서 그런지 화면 크기가 확 넓어진 느낌이 듭니다. 화면만 커진 것이 아니라 이 최대 밝기도 천구백 니트까지 밝아졌고요. 그래서 상당히 쨍한 화면으로 볼 수 있고요. 다만 이 에프이라는 선은 분명하게 지키려고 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 보면 동영상 밝게라는 기능이 없죠. 이 분명히 기능을 넣어줘도 되는데 급 차이를 두려고 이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 화면 크기만 놓고 보면 에스이십사 울트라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풀 스크린으로 하면 베젤이 확실히 보이죠. 하단부에 이 베젤이 확실히 넓은 것은 살짝 중급형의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에스이십사와 비교해보면 이 베젤 차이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에스이십사 에프이의 조작감이 에스이십삼 에프이보다는 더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손이 커서 그럴 수도 있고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주관적인 견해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반대로 손이 작은 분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죠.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 가로로 들고 할 때 터치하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설정은 중간이 기본인데요. 엑시노스 이천사백이가 적용되면서 전작 대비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작인 에스이십삼 에프이는 중간이 기본이었거든요. 그리고 갤럭시 에이아이를 에스이십사 에프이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스이십사 시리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저는 에스이십사 에프이를 사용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했던 것은 녹음 파일을 텍스트로 변환하거나 요약해서 볼 때 자주 사용했고요. 그리고 삼성 인터넷에서 영문 기사 번역이나 뉴스 요약을 할 때 주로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일상에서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한다면 대부분 이런 기능들을 많이 사용했을 겁니다. 그리고 해외여행을 자주 나가시는 분들은 번역 앱을 많이 사용하시겠죠. 특히 듣기 모드도 있어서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것을 들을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유아이 육 점 영으로 바뀌면서 Smart Select가 대폭 변경이 되었거든요. 그것이 불편하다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 불편한 내용이 지아이에프 만들기 기능이 없어졌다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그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제가 못 찾았는지는 몰라도 기능이 생겼습니다. Smart Select를 누르고 캡처하고 싶은 부분을 선택한 다음 더보기를 누르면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눌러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에스이십사 에프이에도 에스이십사 시리즈처럼 지피에스 오류가 발생하고 있다는 보고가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현상은 지피에스를 수신한 상태에서 제자리 회전이나 위치 이동 현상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에스이십사 시리즈와 같은 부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대로 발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런 현상이 모든 기기에서 동일하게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요. 일부 기기에서만 발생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아직까지 뭐 지피에스 오류 같은 건 없었고요. 그리고 개봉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이십사 에프이에는 근접 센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면 카메라와 가속도 센서를 활용하는 간접 근접 센서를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간헐적으로 화면이 켜진 상태에서 통화가 될 수가 있는데요. 대신 안심하셔도 되는 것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화면 자체가 꺼져버려서 오터치가 되거나 뭐 그런 문제점은 거의 없었거든요.
다만 스마트폰을 보면 이 번호를 눌러야 될 때는 불편할 수도 있겠다 싶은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장시간 어, 사용하면서 경험한 것이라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카메라인데요. 구성은 초광각, 망원, 광각까지 트리플 카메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광각 카메라는 오십 메가픽셀이고 밝기는 에프 일 점 팔입니다. 에스이십사의 이 메인 카메라와 동일한 카메라이고요. 망원 카메라는 팔 메가픽셀인데요. 사진 품질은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구색 맞추기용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초광각은 일반적인 십이 메가픽셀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위상차 검출 에이에프 등이 없기 때문에 잘못 찍으면 초점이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카메라를 켜서 보면 이 화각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배 줌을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이 기능은 카메라 어시스턴트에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배 줌 크롭 버튼을 온 시켜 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 고해상도 설정에 보면 디지털 줌 upscaling도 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에스이십사 에프이도 삼십 배 줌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이 기능을 켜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에스이십사 시리즈에 있는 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메인 카메라로 찍었는데요. 사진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왔죠. 나무들의 색감이나 건물의 색감을 개별적으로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구름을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최대한 비슷하게 잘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에스이십사 에프이는 삼십 배 디지털 줌까지 지원을 합니다. 열 배 줌은 마치 광학 줌으로 찍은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깨끗하게 잘 표현을 했고요. 삼십 배 줌도 정말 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겨우 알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게 선명하게 잘 나왔죠. 그리고 사진에서 갤럭시 에이아이를 눌러서 고양이를 삭제하면 상당히 그럴싸한 사진을 만들어 줍니다. 초기 버전보다 완성도가 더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정말 이 감쪽같이 만들어 줍니다. 다음은 배터리인데요. 용량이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아워입니다. 스펙상 사용시간은 인터넷 사용시간이 전작 대비 한 시간 더 늘어난 스물한 시간이고요. 동영상 재생시간은 전작 대비 무려 여섯 시간이나 더 늘어난 스물여덟 시간이라고 합니다. 늘어난 배터리 용량과 바뀐 에이피인 엑시노스 이천사백이의 전력 효율이 더 좋아져서 어, 이렇게 늘어난 것으로 보이고요. 실사용 시간은 네이버로 인터넷을 하게 되면 열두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동영상을 보게 되면 열다섯 시간 정도 보면 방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 에스이십사 에프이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전작 대비 확실히 상품성은 좋아졌고요. 버벅임도 거의 느끼지 못했고요. 반응 속도도 빨라져서 괜찮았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에스이십사 시리즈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은 거의 다 사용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았고요. 다만 걸림돌은 가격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많이 망설일 듯 합니다. 현재 십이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할인가 기준으로 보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또한 곧 있으면 에스 이십오 시리즈도 출시하기 때문에 상당히 애매한 기종은 분명하고요. 그래서 이 랩터가 추천드리는 것은 일단 급하지 않다면 기다렸다가 일월 이십이일에 공개되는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어떻게 나올지 확인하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사 FE 리뷰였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랩터야, 이제 뭐 보는데 너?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랩터가 픽한 영상이야.
랩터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